최근 코인 시장이 조금씩 움직이면서 우리 XRP 또한 상승할 기미를 조금씩 보이며 투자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우린 단기적인 움직임에 집중하기보다는요, 거시적인 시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냉철하게 통찰해야만 2025년 대폭등을 예고하는 반감기에서 역대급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XRP가 어떻게 폭발적인 성장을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여러분이 최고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핵심 전략과 테마, 그리고 코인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식을 보시면 리플사는 현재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은행인가를 신청했을 뿐만 아니라 ABA, 즉 미국 은행가 협회에 플래티넘 등급으로 이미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리플의 솔루션이 XRP 레저와 그 기본 디지털 자산인 XRP를 활용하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XRP는 개발자, 이 금융, 사용 사례 전반에 걸쳐 빠르고 저렴하며 확장성이 뛰어난 거래를 지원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미 90개 이상의 시장에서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그들이 언제 스위치를 켤지는 그들의 영역이지만 반드시 XRP가 가치 반영이 되면서 유틸리티가 크게 확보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바이낸스 코인이 시가총액이 올라가면서 XRP를 제치고 3위에 등극했고 USDT, USDC의 주조량이 늘어나면서 XRP가 잠시 5위 자리까지 밀려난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빨리 현재 진행 중인 삼각수렴의 패턴이 끝난 이후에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 저 또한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트레이더이자 교수인 아스트론스는 차트 구조가 강한 상승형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분석하면서 조만간 XRP가 사상 최고가를 새로 쓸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이제 점점 인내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세력들은 많은 XRP 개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갔을 때 급격한 상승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몰라도 확실히 올 수밖에 없다는 것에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처럼 꾸준히 공부하고 인내하면서 묵묵히 우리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XRP는 ABA의 플래티넘 등급 가입, 연준 마스터 계좌 신청 등 제도권 금융의 최고 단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시총 순위의 일시적인 변동에 집중하기보다는 XRP의 확정된 미래 가치에 초점을 맞추셔야 하고요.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XRP가 포텐을 터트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코인시장의 사례를 보시면 아로하나 토큰은 상장되자마자 무려 10만 7,600% 급등했었고, 잘 알고 계시는 이 도지코인은 무려 400만 프로 이상 폭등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단돈 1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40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시바이누 코인 다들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단 1년 만에 무려 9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9배 아니고요. 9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이 쓰나마난 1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무려 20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1조 원을 벌었으며 1조 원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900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는 400일 만에 무려 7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불과 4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고요. 이런 시장이 다시 한번 2025년 이 금융혁신과 다년주기의 폭등 사이클에 맞춰서 다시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평범한 서민들, 빚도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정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이 코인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기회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언컨대 이 코인 시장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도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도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초기 시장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4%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이 4% 안에 포함되어 현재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보시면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뿐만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 또한 포함되어 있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이 트럼프 일가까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즉 일반 시민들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처럼 현재 코인 시장에서 블록체인이 뭔지 채굴이 뭔지 아직까지 기본적인 내용도 헷갈려하고 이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투자가 아닌 투기나 도박으로 치부되는 이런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서 우리는 제대로 폭등할 테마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의 영광을 가진 코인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고 있는 AI, CBDC, RWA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될까요? 저희는 시가총액 3위에 달하는 리플, 이 XRP가 대체하려는 스위프트와 ISO 20022라는 코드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정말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정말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일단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국제은행 간의 금융통신협회로서요. 현재 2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서 하루 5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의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국제 송금에 있어서 각 나라의 은행들에 부여된 고유 식별 코드인 스위프트 코드라는 것을 이용해서 각국의 국제 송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50년 넘게 국제금융 시스템의 표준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적 우위 때문이라기보다는 독보적인 네트워크 효과와 기관 간의 깊은 신뢰관계 때문이었고요. 현재는 복잡한 중개은행을 거치면서 발생하는 이 높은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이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이 ISO 20022라는 코드가 핵심이 되면서 전면 등장했는데요. 이 ISO 20022 코드는 기존 스위프트 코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설계된 이 차세대 messaging 표준 코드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 코드의 핵심은 먼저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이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ISO 20022 등록관리 그룹을 보더라도 이렇게 리플넷이 정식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이전 버전인 ISO 15022와 새로운 버전인 20022가 같이 공존하면서 파일럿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고, 이제 2025년 11월 22일 금융혁신이 이루어지는 올해 말이 된다면 스위프트에서 완전히 새로운 금융표준 코드인 이 ISO 20022로 전환 도입될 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드린다면 스위프트에서 ISO 20022라는 신형 코드가 활용될 것이고, 이 ISO 20022 코드에 단독으로 들어가 있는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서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결국 하루 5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XRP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브릿지 역할하면서 이용되는 이 XRP에 투자한다는 게 누구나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떠드는 고급 투자 방법이고요. 하지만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되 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XRP의 보조 역할하면서 과거 시바이누 이상으로 대폭등할 이 코인 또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안정성과 함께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27명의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함께 6개월간 정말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XRP와 함께 스위프트의 ISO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정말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데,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 안에서만 운용되는 기밀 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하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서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모든 기밀 정보가 이 코인을 통해서 처리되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고, 스위프트 시스템이 2016년 방글라데시 중앙은행 해킹 사건처럼 외부 위협의 취약성을 드러냈다면 이 코인은 XRP 레저로의 진입로에 제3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포스트 퀀텀 암호화 기술을 적용해서 국제 송금의 보안 무결성을 보장하는 이 비밀 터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현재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ISO 20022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올해 11월이 오면서 XRP가 스위프트의 3%라도 장악하는 순간 시총 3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보다 무려 70만 프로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1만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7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이 10만원만 넣어 놓으셔도 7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이 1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이 작게 보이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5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이 PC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역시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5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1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단 1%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2025년 정말 집중해야 되는 핵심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링크 보내주시면 로또 살 돈 1만원만 투자해도 7천만원, 20만원만 넣어도 14억이 될 수 있는 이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 2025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